우리가 순복음 교회라든지 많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거든요. 제가 국민학교 다니고 어릴 때는요, 교회에 방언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저 신창 오목에 조그만 감리교회였는데 거기에 주일학교 반사 선생님들이 방언을 받아가지고 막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국민학교 때 그 방언을 들으려고 있잖아요. 신기해서 그 뒤에서 가만히 이렇게 듣고 했었습니다. 그만큼 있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지금은 막 은혜의 시대라서 많이 방언을 막 그냥 하고 하는데 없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찬송을 많이 부르고 찬송을 많이 하는 곳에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와 치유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르면은 마음 문을 활짝 열게 되고 하나님 앞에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회개의 역사를 하나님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어떤 가운데서도 우리가 찬양을 많이 진실되게 부르는 것을 하나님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가 조그만하고 <laughs> 안 되지만 제가 여기서 찬양을 부르면은요, 찬양의 성령의 역사가 이곳에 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데서 부르면 아니지만 우리 여기서 부르면은요, 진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91장 부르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하라.
보좌 앞에 아멘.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아멘.